이 프로젝트를 설계하면서 가장 고민했던 게 바로 이 주방 공간입니다. 이전의 주방은 저기 보이시는 식사부에서 한 구백 정도가 앞에 이렇게 샤시가 있었어요. 다인부실로 쓰고 있었죠. 저 공간에 벽이 있었고 그게 기역자로 이렇게 주방이 형성되어 있어서 지금 있는 주방 위치와는 아주 동떨어져 있는 곳에 있었죠.
저희가 공사 전에 왔을 때 공간이 상당히 정리가 안 돼 보였었잖아요.
네. 정리가 안 돼 보였던 이유가 실들의 기능에 따라서 벽들이 이렇게 찌글찌글하게 접혀 있었어요. 계단식처럼. 냉장고가 여기 네 대나 있었거든요. 듬성듬성 냉장고가 있고 제일 안쪽 방으로 들어가는 저곳에 식탁이 있다 보니까 안쪽 방은 거의 쓰지 않아요. 창고처럼 사용을 했었고 원래는 계단식으로 찌글찌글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굉장히 펼쳐졌죠. 이렇게 여기 마법 같은 것들이 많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었던 설계 포인트는 이 거실에 있는 공용부와 그리고 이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는 이 식사부를 zoning을 서로 구분하고 싶었고요. 테라스를 막고 있는 주방을 철거를 하고 이 십일자로 이렇게 만들면서 앞선 설명에 찌글찌글하다 말씀드렸잖아요. 얘를 저희가 선을 다시 잡았어요. 면을 다시 만들면서 기존에 안으로 들어가셨던 공간이 있었는데 그 공간들이 펼쳐졌잖아요. 여기는 뭐가 채워졌느냐? 이런 장들이 지금 채워져 있어요. 수납 공간들이. 요거 보시면 좀 얇죠. 왜냐? 이 접혀 있었던 구간이 되게 짧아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훨씬 더 깊이 있었는데 밖에 기단이나 벽체를 연결을 해서 조금 더 뺐어요. 요 라인에 맞게끔. 현재 안방과 이 방으로 들어가는 요 depth들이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등간격으로 이런 면들이 보이도록 정리를 했고, 제가 재밌는 비밀 하나 알려드릴게요. 문을 열어보시면 이 방은 이제 따님 방으로 들어가는 그 입구인데요. 원래 도어가 여기에 있었어요. 도어가 이 밖으로 밀고 나왔죠. 이 공간이 뭘까요? 비스포크 냉장고를 여기에 매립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만들었고요. 비스포크 냉장고가 들어가려면 내 치수 공간이 칠십 센티미터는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냉장고 이 볼륨이 이 벽의 경계 기준을 만들어낸 거죠. 그러면 거실은 좀 더 벽이 안쪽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라인하고 맞춰서 그 벽을 당겨내고 그런 빈 공간이 생기겠죠. 거실 벽이 더 앞으로 튀어나왔으니까 거기에 저희가 티비를 매립했어요. 쉽게 보이지만 엄청 고민을 많이 하고 현장에서 조정을 많이 해서 만들어낸 디테일이고요. 저희가 생각했던 구조들은 도어 자체가 봤을 때 이 벽체보다 안으로 insert 되어 있잖아요. 공간적으로 좀 이렇게 베리에이션이 있는 게 좋다는 생각도 많이 해서, 그리고 천장까지 올리지 않았던 이유는 이게 가구 도어가 아니고 저희가 목공으로 만든 그 월이거든요. 이런 기둥들이 따라가고 그 안에 가구들이 꽂혀있는 듯한 느낌으로 제가 계획을 했었어요.
이 벽은 저희가 확인을 해보니 비내력벽이라서 철거를 하고 확장을 했고요. 요 배관을 끌고 오는데 이거는 모든 집에 가능하진 않아요. 여기는 왜 가능하느냐? 아래층에 지하주차장이 한 층이 있거든요. 이 집의 배관을 지하에 내려가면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 구조가 변경이 가능하다는 걸 확인해서 저희가 아, 이거는 할 수 있겠다 싶어서 급수와 배수 그리고 후드 배관까지 다 끌고 와서 다 좀 숨어져 있죠, 천장 안으로. 그렇다 보니 이런 설비적인 것들이 굉장히 어렵게 저희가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꽤 많은 시간과 공을 들인 것 같고, 집 전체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거실에 있는 공간과 식사부에 있는 공간에 이런 브릿지를 만들고, 이 브릿지 안에 이런 기능적 공간들이 꽉꽉꽉 채워져서 여기서 요리를 하다가 식사도 할 수 있고 여기서 요리하다가 거실로도 갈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을 중점으로 집의 구획을 할 수 있죠. 이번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보통 타일로 마감하거나 도장을 하거나 타월을 올리거나 이제 그런 방식으로 마감을 많이 하는데, 이 공간의 구조상 이렇게 닫혀있는 느낌으로 좀 만들고 싶어서 인조 대리석이 벽과 측벽과 전면벽을 다 감싸고 있잖아요. 깨끗한 것 같아요. 화이트와 그레이들이 이렇게 그라데이션처럼 이루어져 있어요. 명도가 얘는 가장 낮고 좀 진하죠. 그리고 그 다음 낮고 화이트는 가장 밝겠죠. 이걸 왜 이렇게 했느냐, 이 반대편에 있는 이 도어와 이 가구 문짝들과 이 천정, 가정집에서 잘 시도하지 않는 것들을 시도했는데 이런 것들이 볼륨을 하나로 만들려고 이렇게 컬러를 썼거든요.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요. 그 색채라든지 이런 것들.
천장이 뭐, 이게 뭐예요 <laughs> 도대체?
아, 이거요? 천장에 이렇게 빛이 나죠. 사실 가정집에서 잘 쓰진 않아요. 이게 상공간에 많이 쓰는 디테일인데, 얘는 바리솔이라는 거고 등박스가 되어 있어서 보시면은 거실보다 살짝 얘가 낮아요. 안쪽에 엘이디 바들이 쭉 지나가고 피브이씨 계열의 이 시트를 얘를 꽂아가지고 면이 하나의 조명처럼 만드는 건데, 바리솔의 핵심이 뭐냐? 칼 같은 라인이에요. 라인. 그래서 이 라인을 만들어내려면 뭐 해야 되느냐? 금속을 써야 됩니다. 이건 목공으로 못 만듭니다, 여러분. 가끔 목공으로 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 아주 어렵습니다. 그 면도 찌글찌글해 보이고, 이 목공 공사를 시작하기 전에 갈바륨을 절곡을 해서 얘를 먼저 구조체를 잡고 등박스를 기준으로 이 나머지 선들을 다 offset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벽의 천장면이 완전 칼 같죠, 이렇게. 바리솔 회사랑 굉장히 많이 주고받으면서 엘이디 간격을 얼마 정도로 했을 때 적정한 조도가 되면서 이렇게 그림자가 생기지 않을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바리솔 조명의 장단점이 따로 있을까요?
이 조명의 장점은 면이 발광하는 느낌이잖아요. 아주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단점은 비싸다, 그리고 어렵다. 이번에 저희도 굉장히 고전을 많이 했습니다. 이유가 층고가 너무 낮아서요. 엘이디 바와 이거의 거리가 어느 정도 형성이 돼야 되는데 얘를 내리면 내릴수록 층고가 낮아지니까 적절하게 내리고 적절하게 이 밝기를 만들어내는 그 균형을 잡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결과물은 아주 퍼펙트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앉아 계신 요 다이닝 룸은 어, 어떻게 계획이 되어 있나요?
저희가 이 다이닝 룸을 여기로 만들고 싶어서 그 어려운 배관 작업을 다 끌고 가서 보수 확인하고 다시 만들었는데 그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여기 테라스가 생겼죠. 원래는 그냥 발코니였어요. 제가 서 있는 이 자리에 이 되게 조그만 다용도실이 있었습니다. 이 내력벽인 걸 저희는 확인을 했고 그 벽을 철거를 하고, 그리고 이 양쪽 벽이 확장이 돼야 되니까 단열을 다 했겠죠. 여섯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다이닝 룸을 저희가 시원하게 확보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늘 자랑하는 이런 테라스 공간을 만들어 드렸는데, 약간 느낌이 레스토랑 가면은 제일 좋은 자리 좀 느낌이 나죠. 해가 싹 들고 조경이라든지 화분 같은 게 좀 놓여지고 여기에 뭐 조그만 의자 같은 거 놓으면은 굉장히 멋진 외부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상부에 어닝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어닝 같은 걸로 이렇게 뽑아내면은 비도 가릴 수 있고 시선도 좀 차단할 수 있고, 특히 얘 같은 경우에는 삼중유리 시스템 도어고 하이샤시를 계획을 했었다가 왜 시스템 도어로 바꾸냐면은 이중창이 되면은 바도 두꺼워야 되고 유리가 몇 장 들어가다 보니까 개방감 때문에 저희가 삼중 유리 시스템 도어를 집어넣었었고요. 테라스로 잠깐 나가보실래요? 기존에 있었던 이런 낡은 공간을 이렇게 테라스로 만들어 드렸는데, 이런 외부 공간이 있고 없고가 굉장히 어떤 생활의 질을 좀 좌지우지하는 것 같아요. 요번에 좀 특이한 점은 저희가 이 좋아하는 루버란가 더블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죠. 이유가 여기가 주택가이고 일 층이다 보니까 밖에서 봤을 때 시선 차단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기존에는 여기에 화단이 있었는데 좀 화단이 방치되어 있고 나무가 너무 크게 자라서 이런 전기선들을 압박하고 있었어요. 주민 동의를 우리 클라이언트께서 거친 이후에 여기를 데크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는 걸로 합의를 하셔가지고 법적으로 문제 없습니다. 근데 여기도 이제 세팅이 되면 굉장히 근사한 공간으로 쓰시지 않을까. 네, 만족스럽습니다.